네, 안녕하세요. 잡어TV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이렇게 올리려고 경남 고성에 봉암방파제에 왔어요. 제가 예전에 학꽁치 잡기 위해서 봉암방파제 처음 들렸을 때까지만 해도 여기는 진짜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그런 방파제였는데, 오늘 사람이 없을 주말이라고 해도 오늘 사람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여기를 한번 와봤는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대부분 다 갈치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낚시하시러 오신 주말에 이렇게 많이들 오셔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기 저 끝쪽 제가 예전에 학꽁치 잡았던 그쪽 방파제 말고 안쪽에 있는 곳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쪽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안쪽 편에서 안쪽에 있는 좀 작은 방파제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장항방파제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이 10월 27일 일요일인데, 와, 여기 주차해 놓은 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아주 도로변까지. 안쪽에도 차 받칠 데 하나 없어요. 방파제도 비집고 올라갈 틈이 없습니다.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아우, 이거 뭐 평일에도 이 정도면은 뭐 아우, 낚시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일단 대부분 다 풀치 낚시 하러 오셨는데 저는 그냥 영상에는 올리지 못했지만 저는 고등어 낚시를 했습니다. 고등어는 대략 한 3자 아주 통통한 고등어가 올라오고 있어요. 조과 사진만 따로 정리해서 올리고, 저는 이제 오전에 학꽁치 낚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낚시를 마치고 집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오늘 고등어 사이즈는 한 3자 고등어인데 굉장히 빵이 좋습니다. 빵이 좋은 3자 고등어 나오고요. 전갱이도 사이즈 좋은 전갱이가 이렇게 나와요. 오늘 장항방파제랑 봉암방파제 이렇게 두 곳 들려봤는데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은 제가 찍지를 못했습니다. 일단 영상은 찍지를 못했고 일단 자리도 없다 보니까 잠깐 점심 저녁 드시러 가시는 분들, 밥 드시러 가시는 분들 대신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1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요. 일단 카메라 설치할 곳도 없어가지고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대신 장항방파제와 봉암방파제 조과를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봉암방파제 같은 경우는 갈치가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낱마리 수준으로 한 두세 마리 정도밖에 이렇게 잡으신 분들이 없고요. 장항방파제 같은 경우도 잘 잡는 분들은 그래도 한 열댓 마리 이렇게 잡으시는데 그것도 거의 못 잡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일단 거의 못 잡는 분들이 훨씬 많았고, 차라리 저 같은 경우라면은 차라리 잘 안 나오는 갈치보다는 이렇게 빵 좋은 고등어를 잡는 게 훨씬 더 이렇게 조과에 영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갈치 사이즈는 한 3지 정도, 예, 빵 좋은 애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 다 좀 얇아요. 좀 먹을 게 별로 없는 애들이고, 고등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빵이 상당히 좋습니다. 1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더 잡았는데 <laughs> 이제 좀 몇 번 나눠드리고 저는 딱 먹을 만큼만 한 끼 식사분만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다음번에 제가 또 바닷가 가서 또 학꽁치 낚시 한번 이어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